자, 이번에 하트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또 정량 가득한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야, 정량, 정량. 야, 좋아요, 좋아요. 어, 지웅 씨 좋아요. 네. 정량, 정량. 감사합니다. 우리 또 팬분들에게 하트 한번 날려볼까요? 왼쪽, 오른쪽. 네, 좋습니다. 우리 또 인터뷰 한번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먼저 단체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디원 be the one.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일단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이렇게 많은 팬분들 앞에서 또 한번 무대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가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왔으니까 오늘 본 무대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야, 오, 사, 삼, 이, 일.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저희 제로베이스원과 재밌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쪽으로 조심히 퇴장 부탁드립니다. 네, 지웅 씨, 네, 조심히 화이팅! 오늘 무대.